어이 아가씨, 처음 본 얼굴인데 여기서 살 생각이야?
응, 응, 응.
그럼 방 좀 보여줄까?
일로와! 야가 어디고?
자, 보증금 오천 원 월세 십억! 아가씨한테 딱이야.
에. 에.
저기 저분이 집주인이셔. 아가씨도 인사해. 요즘 전세 사기가 유행이던데 내 집은 그럴 일 전혀 없어. 안심하고 살아요. 손으로 꾹 찍으면 아가씨도 이젠 집에서 사는 거야. 사람답게. 이 정도 빚은 아무것도 아니야. 금리도 삼 퍼센트밖에 안 돼.
음. 음.
에이. 짜자, 집 내부는 다 세팅되어 있으니까 가서 보자구.
이쁘죠?
어때? 깔끔하고 괜찮지?
뷰도 끝내주니까 한번 봐봐. 음. 허. 바다가 없는데 입마들 어디 갔노? 음. 에이. 아, 허허, 이거 참, 첫 만남부터 실례네. 아니, 다다다다다, 당신은! 분홍아기 복숭아, 우리 코모몬을 보면 뭐 늘 보면 마냥 사랑스러워. 이리 통통 저리 통통 웃음이 끊이질 않아. 오늘은 뭐 할까?